안녕하세요. 네스탁강의 주린이 분석편 이제 시작합니다. 기술적 분석 중 OBV와 VR 그리고 CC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BV란 조셉 그랜빌이 만든 지표입니다. 그동안 거래량은 주가에 선행하거나 최소한 동행한다는 판단으로 많은 기술적 분석가들에 의해 연구되었는데요. 그중 가장 잘 알려진 지표가 OBV입니다. OBV의 개념은 아주 단순합니다. 당일 주가가 전일에 비해 상승하면 당일 거래량을 더하고 당일 주가가 전일에 비해 하락하면 당일 거래량을 차감합니다. 또한 주가가 변동이 없을 때는 무시하여 오로지 상승이면 더하고 하락이면 빼는 원리입니다. 이 지표는 보통 주가가 하향 및 횡보일 때 많이 사용되며 추세 파악에 유용합니다. 차트를 보면 OBV는 단순한 종가선 차트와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 이것은 주가의 상승과 하락에 거래량을 더하고 뺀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현상입니다. 모양으로는 OBV와 별반 다르지 않지만 맨 아래에 있는 것은 OBV의 미들 포인트, 즉 종가 기준이 아니라 중간값 기준인 OBV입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사실 그랜빌의 이론이 아닌 이 OBV 보조 지표는 다른 지표보다 가볍게 참고 정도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OBV와 주가는 대체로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러나 주가가 OBV와 다르게 움직인다면 우리는 그것을 보고 매수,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가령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데 OBV가 상승하고 있다면 저렴한 가격에 매집을 하고자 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거나 횡보 중인데 OBV가 하락한다면 누군가가 그 가격에 매도를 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잘 캐치해서 매수, 매도에 적용해보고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일 뿐이기 때문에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랜빌이 말한 OBV의 매매 신호를 읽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로 주가가 하락하고 있지만 OBV가 횡보를 할 경우는 주가의 상승을 예상합니다. 두 번째, 주가가 횡보하는 경우 OBV가 고점을 갱신하게 되면 상승을 예상하고 저점을 이탈하거나 고점이 낮아지면 하락을 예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지만 OBV가 횡보를 하거나 고점을 넘어서지 못할 경우 주가의 하락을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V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VR이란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 상승일의 거래량과 주가 하락일의 거래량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낸 지표입니다. VR은 주가의 힘과 방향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가의 가격 변동이 없는 날의 가격을 2로 나누긴 하지만 쉽게 생각하면 주가 상승일의 거래량 합에서 주가 하락일의 거래량 합을 나눈다고 기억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20일 동안에 상승이 발생한 날의 거래량이 1500주이고 하락한 날의 거래량이 1000주라고 한다면 150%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VR은 바닥권일 때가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VR 지표를 해석할 때 만약 200%라고 가정한다면 상승 시 거래량이 주가 하락 시 거래량의 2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40에서 70% 수준에서는 바닥권으로 매수를 고려하고 150%는 보통 수준으로 평균을 말합니다. 그리고 300% 이상이 강세 수준으로 단기 매도를 고려하며 450% 이상은 과열 수준으로 적극적인 매도를 고려해야 하는 구간으로 해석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VR 지표는 바닥권일 때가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 상승장에서의 거래량이 하락장에서의 거래량보다 많기 때문에 평상시 보통 수준인 150% 이상을 유지하지만 강세장의 경우 300% 이상이 통례이고 과열 심리로 인해 천장 신호를 보일 때에도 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율이 100%라는 것은 주가 상승의 거래량이 하락할 때 거래량과 동일함을 의미하는데 70% 이하는 침체 장세를 의미하여 그러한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그 결과 바닥권일 때가 신뢰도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또한 VR의 활용 방법 중 강세와 약세 패턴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는 단기적인 거래 활동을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 전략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다른 지표와 함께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VR 지표와 병행하면서 사용하면 좋을 법한 보조 지표로는 stochastic이 있습니다. Stochastic과 VR 지표가 동시에 과열권역에 도달한다면 주가가 고점을 찍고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합니다. 또한 두 지표가 동시에 과매도권 영역에 도달한다면 이는 매수를 고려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stochastic 값과 달리 VR 지표만 단독으로 극단적인 값을 보인다면 이는 속임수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이로써 다양한 보조 지표의 복합적인 분석 방법은 매매 기법을 더욱 정확하고 세밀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CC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널드 램버트에 의해 개발된 것으로 상품 선물 경로 지수입니다. 이동평균선과의 거리를 이용해 주가의 방향과 변동성을 보기 위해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CCI를 구하는 식에서 D값은 평균 오차입니다.
평균 오차는 주가에서 이동평균값을 빼고 거기에 절대값을 취하여 더한 값을 이동평균한 값입니다. CCI에서 0.015의 수치를 곱해주는 이유가 대부분의 주가가 마이너스 100에서 플러스 100 사이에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이고 0.015는 단순한 상수입니다. 굳이 계산할 필요 없이 원리만 이해하면 됩니다. CCI 지표는 일반적으로 100을 기준으로 과매수 구간과 과매도 구간을 구분하는데요. 100을 초과하면 과매수 구간으로 보고 마이너스 100 미만이면 과매도 구간으로 봅니다. CCI는 현재의 가격이 이동평균 주가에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살핌으로써 주가의 방향성과 탄력성을 동시에 측정하는 지표로 CCI는 당일의 주가를 이동평균 주가로 나눈 이격도와 그 개념이 유사합니다. CCI 지표의 장점으로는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나타낼 수 있는데 이를 과매수 구간과 과매도 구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영선을 기준으로 높다는 것은 특정 기간 동안의 주가 평균에 비교했을 때 현재 주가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반대로 영선보다 낮다는 것은 특정 기간 동안의 주가 평균보다 현재 주가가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추세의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 특정 기간 평균보다 주가가 가격이 오르고 있을 때는 추세의 방향이 상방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고 반대로 특정 기간 평균보다 주가가 내려가고 있다는 것은 추세가 하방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영선을 기준으로 일반적인 개념으로 돌파하면 매수, 이탈한다면 매도가 아닌 앞서 말씀드린 과매수 구간과 과매도 구간으로 복합적으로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 신호가 늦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네스탁 강의는 주린이 분석편으로 기술적 분석 중 OBV와 VR 그리고 CCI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